우리 함께 찬양하실까요? 주의 자녀로 산다는 것은,
주의 자녀로 산다는 것은 불 가운데로 걸어가는 것, 그 속에서 신실하게 날 지키시는 그 손길을 경험하는 것.
주의 자녀로 산다는 것은,
주의 자녀로 산다는 것은 바다 위로 걸어가는 것, 내 온몸을 덮쳐오는 폭풍 속에서 잠잠히 주 바라보는 것, 때론 불 가운데 휩싸일 때도 폭풍 가운데 무너질 때도 주님 내 곁에 함께 하시네.
때론 불 가운데 가장 가까이 함께 하십니다.
가장 가까이에 함께 하시네.
여러분, 주의 자녀로 산다는 것은 나의 뜻이 아니라 주님의 뜻을 따르는 삶입니다. 익숙함을 떠나 주께서 부르신 그곳으로 나아가며 주님의 사랑을 전하는 통로가 되는 것. 때로는 그 길이 좁고 외로울지라도 우리는 그 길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이 시간 우리 다 함께 전심으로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주의 자녀로 산다는 것은
주의 자녀로 산다는 것은
나도 그들을 용납하는 것입니다.
나도 그들을 용납하는 것, 나를 위해 달리신 십자가 사랑, 그 사랑으로 살아가는 것.
주의 자녀로 산다는 것은
주의 자녀로 산다는
것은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것,
주께서 지신 십자가 기꺼이 지고 주와 함께 걸어가는 것. 때론 불 가운데 휘말릴 때도 폭풍 가운데 무너질 때도 주님 내 곁에 함께 하시네. 가장 가까이에, 가장 가까이에 함께 하시네. 때론 불 가운데 휘말릴 때도 폭풍 가운데 무너질 때도 주님 내 곁에 함께 하시네. 가장 가까이에 함께 하시네. 내가 걸어갈 때, 내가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때 삶이 되니 그곳에서 예배하네. 내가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때 삶이 되니 그곳에서 예배하네. 우리 함께 선포합시다. 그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우리 여러분들의 목소리로만 찬양하시겠습니다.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합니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주께서 부르신 그곳에서 오늘도 우리는 주님의 자녀로 살아갑니다. 이 시간 모든 감사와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모든 찬양과 존귀 받으시옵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매학기 이 사순절, 특별히 고난 주간을 즈음하면 우리 학교 학생들의 얼굴빛이 그리 밝지 못해요. 사순절 특별 새벽 기도와 교회 많은 일정들로 인해서 또한 학업에 치이다 보니까 주님의 고난이 여러분들 얼굴 낯에도 경켠이 아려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일부의 사람들은 여전히 그런 고난의 흔적을 볼 수 없는 분들도 있어요. 고난주간임에도 사순절기를 지냄에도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고 있지 않은 분들이 계시다면, 주님의 고난의 자리에 여러분이 함께 계시지 않다면 아마 여러분은 곧 우리가 맞이하게 될 부활주일의 기쁨 또한 여러분들에게서는 기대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교회는 오랜 전통을 통해서 기독교의 가장 중심이 되는 절기인 성탄절과 부활절을 어떻게 하면 잘 지킬 수 있을까 하늘의 지혜를 구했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선택한 것이 바로 준비절기를 지켜온 것이었어요. 성탄절을 잘 지키기 위해서 교회는 대림절기를 통해서 주의 오심을 준비했고, 부활주일의 부활의 신비와 기쁨을 함께 경험하기 위해서 교회는 사순절기의 여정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기쁨을 준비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특별히 사순절기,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해야 하는 시간의 여정을 보내고 있습니다. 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해야 할까? 주님께서 이미 치르신 고통인데 우리가 굳이 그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해야 할 그 이유가 있을까? 여기에는 대단히 중요한 가르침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에는 세상이 주는 고난과 죽음과는 전적으로 다른 일체의 비밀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반적으로 자신이 아프다고 해서 자신의 아픔을 타인에게 강요하는 경우는 없어요. 연인이나 부부 사이에 한 사람이 두통이 심하다고 해서 연인이나 부부에게 내 아픔에 동참하자고, 당신 내가 머리가 너무 아픈데 당신도 내 아픔에 머리의 고통을 통해서 동참해줘라고 이야기하지 않지요. 세상의 고통은 나의 고통으로 남는 경우가 많지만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가 당한 고난에 우리가 적극적으로 참여하자라고 권면하고 있어요. 예수의 고난에 동참하자라고 권면하는 겁니다. 이를 위해서 사도 바울은 이 땅에 예수님께서 오신 목적을 먼저 우리에게 설명합니다. 하늘 높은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셔서 낮은 자의 모습으로 우리 죄인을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지고지순한 사랑의 모습을 보여주시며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 복종하셨는데 죽기까지 복종하신 분이었음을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틴 루터는 오늘 본문으로 설교할 때 그 제목을 인간을 향한 그리스도의 극대화, 그리스도의 사랑의 극대화라는 표현을 쓰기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모습을 보여주셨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순종의 도를 다하셔서 하나님의 본체임에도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죽기까지 그 모든 것을 뛰어넘는 사랑의 본체를 보여주셨습니다. 그런 주님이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동등됨에도 그 동등됨을 취하지 아니하시고 죽기까지 우리를 위해서 희생의 도를 다 섬겨주시었기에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너희 안에 그 마음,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마음을 품자라고 강하게 권면하는 겁니다. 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어야 할까? 여러분들은 세상을 눈을 통해 본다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우리가 사물을 인식할 때 빛이 우리의 망막을 열어서 수정체에 상이 맺히면 그를 통해서 우리는 세상을 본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사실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눈으로 세상을 보지 아니하고 실제 마음으로 세상을 봅니다. 제 개인의 경험을 잠시 말씀드리면 제 아내가 임신을 했을 때 저는 깜짝 놀랐어요. 제 주변에 임산부들이 그렇게 많은지 몰랐어요.
제가 제 아이를 낳고 나서 유모차를 끌고 다니면서 그때 알았어요. 세상에 그렇게 많은 유모차가 많은지 그때 처음 봤습니다. 제 주변에 임산부도 많았고 신생아에 담겨있는 <laughs> 유모차도 많았지만 제 마음에 그를 볼 수 있는 눈이 없었던 겁니다. 우리는 우리가 품고 있는 생각으로 세상을 봅니다. 우리는 사물을 눈으로 인식하는 것 같지만 우리 마음에 어떤 마음을 품고 있느냐가 우리의 생각에 머무르고 되기에 우리의 마음이 우리는 세상을 보는 척도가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꽃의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혹시 여러분들은 우리 교정에 이제 피기 시작한 꽃들이 보이시는지 모르겠어요. 곧 조금 시간이 지나면 올라오는 우리 학교의 교정은 철쭉으로 도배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에 이 꽃이 아름답게 보인다면 아직 여러분들의 마음은 꽃과 같이 아름답고 순수한 마음이 있을 것이지만 여러분들 눈에 마음에 꽃과 같은 마음이 없다면 결코 꽃은 여러분들 마음속에 자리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을 것을 강력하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에 우리의 주님이 없으면 우리는 결코 주님과 같이 행할 수 없고 내가 무엇을 하여야 주님의 기쁨이 될 수 있는지 알 수 있는 방편이 없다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어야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을 따라 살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지 않고는 그리스도인으로 살 수도 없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주님의 부활을 앞두고 있는 이 고난주간에 주님의 마음을 품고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살 수 있을까? 참으로 사랑하는 우리 감신의 가족 여러분, 우리의 시간을 좀 더 내어서 주님을 위해 사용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삶의 공간을 조금 더 주님께, 우리의 곁을 조금 더 주님께 내어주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가 하고픈 것을 다 하다가는 그냥 시간을 세상에 빼앗길 수밖에 없고, 와, 벌써 주일이야? 벌써 부활주일이야? 라며 주님의 고난에 함께 동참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간절히 소망하기는 이제 며칠 남은 부활주일에 앞서 우리의 삶이 무엇을 향해 있는가? 우리의 마음이 무엇을 담고 있는가? 우리의 마음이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넉넉한가? 깊이 고민해 보시길 바랍니다. 고난의 주님과 함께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죽기까지 고난당하셨던 그 주님의 거룩한 흔적이 우리의 삶의 깊은 곳에 형편히 드리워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시편 22편에서 시편 기자는 장차올 메시아를 기다리면서 다음과 같이 고백합니다. 쏟아진 물처럼 맥이 다 빠졌으니 뼈마디가 모두 어그러졌습니다. 내 마음이 촛물이 되어 속에서 녹아내렸습니다. 내 힘이 다 말라버려 깨어진 질그릇 조각같이 되었으며 내 혓바닥은 입천장에 붙어버렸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죽음의 땅에 두셨습니다. 비록 우리의 삶이 시편 기자가 고백하는 것처럼 내 혓바닥이 입천장에 딱 달라붙을 만큼 그렇게 척박하고 어렵고 힘든 삶이 되지는 않겠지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기꺼이 고난의 자리, 죽음의 자리까지 가신 것처럼 우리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품고 우리의 혓바닥이 우리의 입천장에 달라붙도록 기꺼이 주님의 고난의 자리에 함께 하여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힘이 없을지라도 우리 안에 주님을 모시면 우리는 오늘의 시련이, 오늘의 나의 상처가, 오늘 나에게 있는 우리의 삶의 한계가 나의 방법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께서 허락하시는 일체의 신비로운 비밀로 이를 넉넉히 극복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주님을 사모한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한자로 사모의 모자는 그리워한다라는 의미도 있지만 더 중요하게 그 의미는 뒤를 따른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가 진정 사모하는 주님 입술의 고백에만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서 우리가 진정 사모하는 주님을 따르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초대교회 영적 지도자 가운데 한 사람인 시리아의 에프렘은 다음과 같이 사순절, 특별히 고난주간에 다음의 기도를 반복해서 드렸습니다.
특별히 이 기도를 고난주간에는 아침과 저녁에 두 번씩 드리면서 한 구절을 읽을 때마다 한 번씩 절을 했으며 기도를 다 드리고 난 후에는 12번의 절을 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저 또한 대사순절이라고 하는 책 속에 있는 이 기도를 사순절마다 늘 읽으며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에 함께하고자 마음을 다지고 있습니다. 기도는 다음과 같습니다. 우리 생명의 주이시며 스승이시여 나태한 마음과 실망, 권력의 욕망과 헛된 말을 나에게 주지 마소서. 그리고 주의 종에게 정결과 겸손과 인내와 사랑의 마음을 주소서. 주님이시며 왕이시여 나로 하여금 내 자신의 잘못을 알게 하시고 내 형제를 판단치 않게 하소서. 주는 영원히 영광을 받으시나이다. 하나님이시여 죄인인 나를 깨끗하게 하소서. 아멘. 고난주간을 지내는 사랑하는 우리 감신의 가족 여러분, 우리의 삶의 자리에 고난이 없다면 주님의 영광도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가 주님의 고난에 함께하며 주님의 마음을 품고 있다면, 그래서 여러분의 삶에 아픔과 고난이 있다면 주님의 영광의 자리에 곧 기쁨으로 우리가 함께 참여할 것입니다. 우리의 생명이 되시고 구원이 되시는 성삼위 하나님의 온전한 평강이 우리 감신 구성원들의 삶에 신비롭고 은혜롭게 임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합니다. 우리 생명의 주이시며 스승이시여 나태한 마음과 실망, 권력의 욕망과 헛된 말을 우리에게 주지 마소서. 그리고 주의 종에게 정결과 겸손과 인내와 사랑의 마음을 주소서. 주님이시며 왕이시여 나로 하여금 내 자신의 잘못을 알게 하시고 내 형제를 판단치 않게 하소서. 주는 영원히 영광을 받으시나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